아, 쏘리, 쏘리.
어, 집에 있다.
거기. 노란핑, 개피. 나무 뒤. 바로 사망.
나이스.
윤진이 형, 윤진이 형, 윤진이 형.
있었는데, 어디 갔지? 온다, 온다.
총 4명인 거죠?
밥이 4명.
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카페에 2명.
어우, 쉣.
응. 여기 초입에 2명이다.
진웅이 형 로비로. 로비로.
카페 옆 들어갔.
카페에 2명. 형 밑에?
내 건물 밑에.
붙어있어요?
내 앞에, 내 있는데 1명.
야, 그 앞에 보면 킬난 거 보여.
오케이, 오케이.
어, 기절 걔.
아니, 차에 있네, 차에. 가요, 형 밀어요, 같이.
기다려.
아니, 내 건.
내 앞에 1명.
나 팔 것 좀. 아, 확인.
아,
아, 기절.
맴매.
올컷? 다 죽었다.
끝?
사망 떴어.
아닌데?
어, 그래?
몇 킬 했어요, 기철이 형?
저 킬 낸 거 내가 낸 거야.
나 1kill.
하나 남았어, 그럼.
형 2kill?
나 2kill.
나 1kill.
아, 하나 남았네.
아, 기절컷 한 거야?
하나 남았어.
저기 있다.
네, 기절.
저 집, 저 집, 저 집.
저 집 어디야?
핑 찍어줄게.
야, 나 먹었다.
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 노란 핑.
오케이, 갑시다. 약진 앞으로. 어디 있다고?
안에 들어갔거든?
어디 안에?
이 안에, 이 집 안에, 이 집 안에.
밀자. 하나, 둘, 셋.
잠깐만, 안에 구상도 있는데?
그 일부러 떨군 것 같아.
뭐야, 어딨어?
어, 어디 갔지?
뭐야, 사기꾼들.
어디 갔지?
야, 윤진이 형 죽었을 때 진짜 절망에 빠졌는데, 진짜.
보고 봤다.
기철이 형 죽고, 윤진이 형 죽고, 진주 형님과 나만 남았을 때.
이걸 안 주고 가?
이 라인에 떨구면
이미 아니야?
이걸 안 줘?
빈
이걸 안 줘?
비행기.
이거 지나갔는데, 그러면 뒤 떨고 갔는데.
이게 떨고 빈.
여봐요.
에이.
윤진이 형 화장실 갔다고요?
아, 저기 있다. 봤다.
어디?
아, 저기 있었네. 그 서버니 옆에.
어디?
여기?
내가 잡을게.
<laughs>
와, 소름.
야, 언제 글로 쬐냐?
어디 있어?
사집. 서버니 옆에서 아줌마랑.
아니야, 여기 뛰어다니고 있어.
어?
뛰어다니? <laughs> 뛰어다니?
아, 뭐야? 죽는 거야?
뭐야?
아, 가자, 복수하러.
아, 뭔 대가리야. 아.
어딨어, 정확하게.
살려?
지금 저한테는 안 와요. 폭 같다.
대충 어딘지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, 형님?
아, 뒤집었네. 여기. 능선 뒤. 또 폭 같다.
진짜, 진짜.
뭔데?
안 돼.
옆으로 돈다. 왼쪽 방향, 저쪽.
아, 죽었다.
몰라, 나 윤진이 형만 보고, 아니, 뭐야. 저,
핑 찍어줄게.
아,
요쯤에, 요쯤.
빨간 핑.
빨핀?
여기 뛰네.
어디?
못 봤나?
어딨어?
그 근처야. 왼쪽, 왼쪽, 왼쪽으로 뛰었어, 왼쪽.
내가 저 어디, 시코르타 아니면은 뭐. 아니, 보급이다! 보급 가자! 보급 가깝다, 이거. 와, 기철이 형 빠른 거 보소.
차다, 차.
에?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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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거기 그 방향으로 하고 있어. 빨간 핑, 빨간 핑 집. 어디 갔지?
어디였어?
일로 갔는데. 저기 내렸다. 내렸어, 내렸어.
어디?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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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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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아, 뭐야, 뭐야, 뭐야.
노란 핑. 우태, 우태, 우태.
아, 얘네 걔네 아니잖아. 우리가 보급 먹으러 온 애들이죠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냥 자리 잡으러 오는 것 같아. 멀리서 한 놈 또 온다.
어디? 도대체
아까 걔인가? 이쯤에서 한 명 뛰어가고 있던데.
아, 나 보급 먹어야 돼.
네.
근데 각 걸리네.
내 보급.
얘네들이 그냥 싸우는
우리 형님들 너무 멀리 계신 거 아니야, 다들?
아, 나 지금 한 바퀴 돌아서.
집에, 1평집에 한 마리 있고.
좀 있거든? 노란 핑 쪽에.
나머지가 어딨지?
노란 핑 하나.
노란 핑?
나무 쪽에.
거기서 나 죽는데? 아, 있다, 있다. 노란 핑, 노란 핑 필! 노란 핑 필! 노란 핑 필!
아, 쏘리, 쏘리. 거기. 노란 핑 개피. 나무 뒤. 바로 사망.
아, 얘는 뭐야? 얘, 윤진이 형 잠깐만 버텨요.
걔 아까 걘가 봐, 한 명.
어, 걔인가 보다.
나 여기 두 명하고 싸우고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 거기 3명 있을 텐데? 3명이에요, 윤진이 형. 전력을 잃어서는 안 돼.
옮기면 녹보가 2층에 있어.
한 명 없네, 이거 괜찮다. 저 그거 맞다. 이거 좀. 맛있는 거.
나이스. 한 명 어딨어? 윤진이 형 무리 데스? 어디?
다 잡았어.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
아니, 보급 가까운데.
4, 5, 5, 5.
나야? 아, 뭐야, 언제 바뀌었어? <laughs>
오른쪽 사운드, 오른쪽
여기까지 잠깐, 여기서.
여기 자리 괜찮다.
위치 파악만 하고 옮길게요.
왼쪽은 뒤일 것 같은데?
지금 없는 것 같고, 넘어. 저기 있다.
노란 핑 쪽에 있거든.
65, 65, 돌. 65 돌. 저거 쏴야 돼. 한 대, 두 대, 세 대, 기절. 하나, 둘, 셋, 컷.
하나 더.
기절. 컷 대줘, 컷 대줘, 컷 대줘. 오케이. 그 뒤에 하나 더 있어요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나이스 소음기. 그리고 밑에 한번 볼게요, 제가. 집 쪽.
쟤네가 집이랑 싸우고 있었거든요, 형님? 뒤에 있다, 능선에. 돌 왼쪽 살짝 능선에 있어요.
어, 내가 끌고 갈게.
예, 그럼 저기 걸어갈게요. 윤진형 있는 능선.
핑.
뭐 먹어라.
안돼, 안돼, 먹으면 안돼. <laughs> 악마의 유혹 안돼. 오른쪽으로 더 가요. 여기 105 방향, 100 방향 그 정도.
여기.
좀 더, 좀 더. 그 나무, 큰 나무들 있죠, 그 앞에요. 여기 서로 여기 있을 것 같아.
저 새끼들 연막 같다.
저기 105 방향 돌 같은데 저런 데 조심해야 돼. 일단 돌 컷 내고.
서우
윤진이 형 돌에 아직 있어요?
야, 내가 잡을게.
집 넷에 돌 하나 더.
경박사 하나 더.
뭐라고요?
집 넷에 돌 하나.
집 내 확실해?
어?
돌 하나 뛴다.
위에 있네.
돌 하나 뛴다.
지금 여기 또 있는 거야? 다른 팀이? 아, 죽었다. 그러면은 4대3이야? 설마?
잠깐만. 가만히 있던 놈이.
야, 여기 질러, 가운데.
저 뛰어가자. 나 있는 대로 뛰어가.
쟤네 어차피 나와야 되거든? 우리 자리 잡으면 돼, 내려가서. 아싸, 개꿀.
4대3인가?
오, 이거 뭐야.
야, 저 담벼락에 있네. 오른쪽 집 맨 끝에.
게임 끝났다, 게임 끝났어. 에따 먹었다, 땀.
담벼락 뒤에 하나 있어.
어디?
오른쪽 집 맨 끝에. 그 모서리.
근데 하나 뛴 애가 죽었는데 아직?
꼭지점.
여기 전에 죽었어, 뛰다가.
그래? 하나가 있는 거 아니야?
내가 아니야.
여기 있잖아.
위에 있다.
아이,
아, 위에 있어?
아, 좀 뭔데.
뭘.
어딨어?
밑에서 또 쏜다.
아, 2대2대2네.
아니, 지금, 네 명이 안 보였잖아.
아니, 뭐야. 뭐야.
나이스.
진웅 형이, 어? 밑에 4명이라 그랬어요.
하나 더 있다. 살려간다. 나이스.
진웅 형이 밑에 4명이라 그랬어.
위에 있어, 위에. 위에 둘, 위에 둘, 위에 둘.
바로 컷? 오케이.
저 연막 같다.
형, 앞에 돌까지 붙어줘요. 여기 돌.
오른쪽?
아, 형은 더 안으로 들어가라. 내가 여기 돌에 있을게.
밑에는 정리된 거지?
네, 밑에 다 컷했어요.
그 위에 있어. 그렇지.
아, 무죄요. 제가 반대로 돌면서 깎아 들어갈게요, 형님.
야, 형 왔노, 아는 척도 안 하네.
네.
조심 갈 수도 있어.
아, 형, 잠시만요. 지금, 저기, 충전 4명.
일로 간 것 같은데.
아, 얘네 보니까 아까 치코리타 하고 있더라고.
이 방향 고기 먹어요.
저 밑에 있다.
어디?
내려왔어.
둘 다?
왼쪽, 왼쪽.
어.
저거. 내려왔다. 나무, 나무, 봐.
내 화면 좀 봐줘. 나 어딘지 모르겠어.
그거 보고 있어. 그쪽 보지 마. 왼쪽, 왼쪽. 어.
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여기 있다. 왼쪽 나무.
오케이, 확인. 확인, 확인, 확인. 와, 날 봤다고?
빨개. 뭐요.
하나 기절.
하나 기절? 어디, 어디 기절?
하나 더 있어. 하나 더 있어. 살리러 간다.
내가 줄게.
오케이, 오케이, 확인, 확인.
온다. 나이스.
GG.
아이씨.